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미리 보는 이제 신년운세.
네.
자, 이번 시간 이제 양띠 시간이 왔습니다.
양띠.
네.
이분들 마음을 모르겠어요, 저는. 왜냐하면 점잖고 때로는
네.
이게 모든 게 이게 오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한 양띠 분들이 상담을 하러 오잖아요. 그분 속을 파헤치려고 하는데 안 파헤쳐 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이분들은.
속을 좀 많이 감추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감춘다 해야 되나 안 들으려고 하는 분들 많고, 특히 정미생 양띠 분들은 그래서 조금 힘든데, 그래도 이제 양띠 분들 이제 그래도 힘들어도 토끼해에 뭔가가 펼쳐나가야 되잖아요, 이분들은.
네.
그래서 내가 어떤 꿈을 어떻게 펼쳐나가야 되는지가 조금 중요한데, 자, 33살 신미생 양띠분들 얘기할게요.
네, 맞습니다.
학교 선생님 하시는 분들 많고요.
오.
누군가 가르쳐야 된다든지, 교단에 서든지, 아니면 누군가가 강사가 되든지, 학원 선생님을 하시든, 뭐 어떤 분야에서 내가 누군가를 가리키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들은.
교육직에.
그러다 보니 점잖다 해야 되나? 네, 나쁘지는 않은데 이성적으로 이분들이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 결혼을 앞둔 분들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말을 하는 문서, 결혼의 문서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분들은. 네, 그래서 아마 좋은 배필로 인해서 계획 중인 분들, 토끼해에 아마 <laughs> 이분들이 결혼의 문서, 집의 문서, 이런 운도 굉장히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끼에는 내 자리 잘 지키고 있으면 이분들 크게 나쁘진 않아요. 자, 45살 기미생 양띠분들,
네, 맞습니다.
이분들은 금전의 복이 들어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토끼에 내가 펼쳐나가고 계획 중이고 다 있어요, 이분들은. 그래서 45살 이분들도 나랏밥 먹는 분들도 있고 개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이 두 분리를 나누자면 나랏밥을 먹는 분들은 월급이 이제 뭐 자연적으로 들어와 있는데, 아마 이 계통에 계시는 분들도 조금 있는 걸로 보이고, 내가 하는 사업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분들은 순탄하게 잘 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45살인 대주분들은 조금 내년에 토끼띠에 구설수가 있고 가정이 시끄러울 수가 들어와 있어요. 아마 이성 친구로 인해서 이분들이 시끄러울 수가 있고, 자, 이 부부의 관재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부부 외에 바깥에 딴 사람을 두고 있는 분들이 45살 기미 양띠분들.
이분들은 우리가 말 그대로 관재 구설수가 있으니 빨리빨리 이제 이 영상 보시면서 임인년 하반기에 내년에 그런 기운이 들어오면 어떡해요. 모든 게 1년에 내가 좋은 기운도 다 깎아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런 쪽으로 빨리빨리 정리를 한다든지 이성 쪽으로 원치 않는 그런 관계라고 얘기를 하시면, 제가 관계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뭐라 얘기 정리를 하시면은 토끼에는 나쁘지 않아요. 자, 51구 정미생 양띠.
맞습니다.
이분들은 조금 이렇게 얘기할게요. 한량기가 <laughs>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분들은 조금 끼도 많고, 이분들은 올해, 그러니까는 올해 뭔가가 내가 가기에는 조금 힘들었죠. 아마 하반기, 상반기, 상반기에 이분들이 힘들었었어요. 하반기에는 이분들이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는데 일곱 수가 들어오면서 내가 임인년에 이분들은 대운을 받아가야 되는 게 맞고 성주를 받아서 가시는 게 맞고, 왜 토끼해에 내가 모든 걸 이루고 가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 금전에 대박도 들어와 있고 좋은 사람의 인연자도 와 있고 아니면 인연자가 쭉 널려 있는 분들도 있고 여러 다방면으로 있는데, 그래서 정미생 양띠 분들은 내가 아마 이분들은 좀 정직한 게 보여요. 한량기하고 그것도 별개로 정직, 너무 정직해서 이 두 분류로 볼게요.
그쵸, 그쵸, 그쵸.
돈은 내한테 어디 가서 상담을 한다 제목은 있다 그러거든요. 이분들 너무 정직하고 양심 바로 사업하시는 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많은, 예를 들어서 5개다. 3개만 가지고 와요. 너무 예의 바르기 때문에. 자, 어디 가서 제복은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제복을 다 내 그릇을 못 챙겨 먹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생각지도 못한 거에서, 아니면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은 첫 번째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내년에 조금 해볼 만한 해고, 토끼에는 조금 생각지도 못한 데서 터지면서 활동이 굉장히 바쁘게 보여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69의 을미생 양띠분들, 이분들은 내가 아마 교단에서 공부를 많이 하셨고 막 크게 모르겠어 명예가 이분들이 있었던 분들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이분들은 명예 쪽으로 아니면은 내가 나를 인정을 받고 했던 분인데, 이제 우리가 연세가 있다 보니까 노후의 계획, 노후적으로 그동안 쌓아왔던 재물이 있는 걸로 보여요. 이 재물을 토끼해에 이분들 활용을 조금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배로 된 뻥튀기 될 수 있는 확률이 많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임인년에 자, 우리가 토끼해의 양띠분들, 이분들은 내년 수전에 토끼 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 활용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재물로 인하든 사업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 제가 들어오는 게 거기에 대한 이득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주식 쪽으로 투자를 했으면 거기에는 기대를 조금 저버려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왜냐하면 거기에 대한 손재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주식 쪽이 아닌 뭔가가 투자를 해서 뭔가 사업적으로도 큰 꿈을 이룰 수 있는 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그래서 양띠분들 힘내시고 채은보살 채널 시청자분들 많은 사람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